날마다 동행 수원사랑의교회 정종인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보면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하는 이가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죠. 우리에게 적극적인 신앙, 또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이 다 아시고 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구하고 찾고 또 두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그 일어나는 많은 상황들을 바라볼 때 우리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구하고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어, 오늘은 그 사사시대에 그 드보라라는 여사사가 있었습니다. 그 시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남성 중심으로 그 사사 지도자가 되었죠. 그때 그 드보라라는 여자 사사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귀하게 사용되었던 그런 그 사사였는데요. 어, 어제 우리 선교사님과 이렇게 대화를 하는 가운데 우리 선교사님이 어우, 드보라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 그 드보라의 주인공이 누구냐? 저희 집사람입니다. 아, 오늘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어, 섬김을 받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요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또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말씀하셨죠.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긴다는 거 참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의 상황들을 봐도 도와야 할 심정은 있고 또 그럴 마음은 있는데 몸이 안 따라주고 또 발이 안 따라주는 것을 보게 되는데 참 섬김의 은사가 특별히 있어야 되는 것인지 섬긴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닌데 제 집사람이 그 섬기는 그 일들을 보면서 정말 드보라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잠깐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저희 교회 형제의 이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요. 형제가 이제 스물아홉 정도 된 형제인데요. 지적 장애 판단은 받지 않았지만 어릴 때 과잉 행동 장애 에이디에이치디 그런 그 판정을 받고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제 그, 음, 사회적으로 생활하는 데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래도 그 장애 등급을 받지 않아서 또 이제 유익도 있지만 또 불이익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필요하면 장애가 있는 사람 같은 경우는 장애 등급을 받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 형제가 어느 직장을 들어가게 됐는데 그 직장에 들어가자마자 조금 이제 조그만 그런 곳이죠. 직장에 들어가서 일을 하다가 그 회사가 이제 폐업이 되면서 어, 자연스럽게 그 같이 일하던 그 형들 세 명을 에, 알게 되었고, 그 형들이 이 형, 이 형제가 방을 원룸을 얻고 사는데 그 지부에 들어와서 자기들이 컴퓨터 관련 일을 하는데 사업장을 거기다가 이제 오픈을 하자 이렇게 이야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소식을 듣고 형제에게 찾아가서 그 집에 가서 그, 그 같이 이 집에 같이 사업을 하자고 동업하자고 하는 사람들에게 제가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 형제에게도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 형제가 사람이 그리워서 그러는 건지 우리의 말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오히려 옹호하고 그 사람들과 함께 있겠다고 하니 저희 입장에서 어떻게 합니까? 어, 어쩔 수가 없죠. 부모님하고 연락을 했는, 했음에도 불구하고 형제가 고집을 피운 거죠. 이런 이제 연약함이 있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일이 진행됐는데 일이 뭐 한 달, 두 달 정도 진행이 되면서 어떤 일이 그 가운데 일어나느냐면, 음, 그 세 명이 함께하고 있는 그 세 명들이 다 이 한, 어, 그 패거리죠. 아, 사기성이 농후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형제에게 돈 천만 원을 대출을 받게 한 것이죠. 그래서 대출을 받고, 어, 그리고는, 예, 그들이 이제 다 사라져 버렸어요. 아, 결과적으로 이 형제가 천만 원과 또 원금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을 혼자 고스란히 이제 부담을 하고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참 이상하죠. 왜 이런 부분에서 이, 이야기를 못할까? 이게 이제 어려움인데요. 또 이제 책을 잡힌 게 있더라고요. 들어보니까 이들이 교묘하게 네 번에 걸쳐서 같은 집에 살면서 저녁에 이 노름을 한 거예요. 노름을 해서 두 번에 걸쳐 노름을 하는 그, 그때 오백만 원을 잃게 만든 겁니다. 이 형제가. 그러니, 어, 이제 그 자기들이 대출을, 이 형제에게 대출을 받아서 가져간 돈을 노름빚으로 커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말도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런 약점들이 있기 때문에 형제 혼자서 이제 고민하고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알게 된 사실은 또 같이 생활비를 같이 이렇게 모아서 쓰자 해서 이 형제가 한 이 개월 정도 개인적으로 야간 작업까지 막 하면서 뭐 십오만 원 정도 매일 번 거를 계속 거기에 투자를 한 거예요. 이 개월 정도. 아, 이런 그 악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사실을 알고 이제 부모님도 연락이 됐지만 부모님도 특별한 액션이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제 집사람이 나서서 경찰서에 가고 조서도 꾸미고 거기 자초지종도 묻고 그런 일을 하면서 이제 그 경찰서에서 또 변호사, 검사들이 도, 검사들의 도움을 받아서 또 그 사람들하고 또 전화도 연락도 하고 이런 상황인데 나 몰라라 하는 식입니다. 그, 그 당사자들은 돈을 갈취해 갔던 그 친구들은 아주 지, 제, 재질이 좀 나쁜 사람들인 것 같아요. 사기성이 너무하고 앞으로도 계속 그런 일을 하고 다닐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그, 그런데 문제는 증거가 없어요. 돈을 빌렸다는 증거, 또 그들에게 돈을 줬다는 증거도 없고, 기록된 것도 없고, 녹음된 것도 없고, 아주 교묘하게 아주 지능적으로 그걸 이용한 거죠. 그리고 고스란히 증거가 없기 때문에 형제가 천만 원 빌린 걸, 대출을 한 걸로 막 그렇게 인정이 되는 거고, 그래서 원금, 이자까지 다 혼자서 갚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음, 법적으로 또 형사적으로 증거가 불충분하기 때문에 오히려 고소를 하, 한다고 하더라도 그들에게 죄가 없다는 것만 확증시켜주는 결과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또 시간이 지나고 있다가 이제 오늘 말씀처럼 구하라 그러면 예? 예, 얻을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니라. 예수님 말씀한 것처럼 가만히 있으면 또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죠. 제 집사람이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콜링하고 두드리고 알아보는 가운데 음, 장애인 권익 그 보호하는 그런 단체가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 연락이 돼서 어, 아침부터 저, 오후 늦게까지 하루 내 <laughs> 거기 가서 아, 연결하고 또 이렇게 도움을 받고 이런 일들을 하루 내 진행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좀 많은 도움을 실제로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을 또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서류 준비할 부분들도 있고 많은 일들이 또 발품을 팔아야 될 일들이 많습니다. 그런 일에 섬기는 모습들이 참 귀하다. 드보라와 같다. 그 모습이 여장부와 같다는 생각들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 실제적으로 그 장애인 권익연구소에서도 장애 등급을 받지 않으면 도움을 받기가 한계가 있, 있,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런 이제 부분을 예상하고 어, 장애 등급을 받으려고 이제 그 한 달 전부터 병원에 가서 그런 그 검사를, 필요한 검사를 받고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 병원에서 예, 의사소견으로 장애 등급을 받을 수 있다는 의사소견을 이제 얻게 됐죠. 이제 그걸 가지고 다시 이제, 에, 이제 장애 등급을 신청을 해서 장애 등급을 받, 받는 절차는 남아 있고요. 아, 이런 그 여러 가지 예, 도움들을 실제적으로 예, 약자들, 연약한 자들을 도울 수 있, 있다는 거 참 어려운 일인 것 같고요. 말은 참 쉬운데, 남이 해준 건 쉬운데 내가 그 일을 직접 하려고는 참으로 힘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마음들, 또 예수님이 내가 섬김을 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고 섬기려고 왔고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내줘서 대속물로 삼으려 했던 예수님의 마음이 아니면 우리가 이런 일들을 감당하기 어렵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네팔 형제 비나 형제가 어제 왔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이번 학기에 장학금을 받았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우리 형제가 이제 아 신이 났어요. 그러면서 새로운 이제 잡을 얻게, 얻게 얻으려고 하는데 거기서 운전면허를 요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운전면허를 배워야겠다. 아, 우리 형제가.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그러면 학원에 등록하면 된다. 그런데 학원을 또 데려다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두 시에 만나서 학원에 이제 그 운전면허 학원에 가서 등록하고 절차를 받기로 했습니다. 나보다 가자고 그래. 나 잘 몰라. <laughs> 아, 일들을 누가 합니까? 에, 집사람이 또 그 우리 네팔 형제들 그들의 필요들을 에, 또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그들을 섬기는 모습 참 귀하고 감사하다. 저희 아내지만 에, 또 정말로 드보라 같이 에, 그 일들을 진행하고 또 그들을 섬기는 모습이 참으로 아름답고 귀하다. 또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아닌가. 아, 주님은 이 땅에 소외되고 연약한 자들을 위하여 오셨습니다. 죄인들을 위하여 오셨죠. 아, 그들을 위하여 섬기셨던 모습들, 또 우리에게도 그걸 요구하는데 정말 그리스도인들이 아, 사회에 또 연약한 자들을 돕고 아, 도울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고요. 참으로 이 사회는 에, 악한 자들도 많습니다. 사기꾼들도 많고 정말로 아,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에, 특별히 육신적으로 또 마음적으로 정신적으로 연약한 자들이 소외당하지 않고 에, 또 그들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부분들도 많이 필요한 것 같고 그런 도움의 손길들 필요합니다. 사실 그 회사에서 그런 그 많은 불이익들이 있습니다. 그런 정상인들과 또 정상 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 가지고 있는 같이 생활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 배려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결코 아닙니다. 부모도 자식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경향들이 많은데 어떻게 다른 사람이 잘 이해를 하겠습니까? 그런 부분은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그 섬김, 따뜻한 배려, 말 한마디의 배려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더 아름다운 사회, 행복한 사회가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